안녕하세요. 오늘은 철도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건설 폐기물을 처리할 때 점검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단에서는 빠르고 안전하고 편리한 철도 서비스를 국민들에게 제공하고자 철도망을 구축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철도 건설 시에는 폐콘크리트, 폐아스팔트 콘크리트와 굴착공사 또는 지하 구조물 공사 시 발생하는 건설 오니, 둘 이상의 건설 폐기물이 혼합된 혼합 건설 폐기물 등과 같은 폐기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시에 다량 발생하는 건설 폐기물을 친환경적으로 적정하게 처리하고 재활용을 촉진하기 위하여 건설 폐기물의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을 준수해야 합니다. 건설 폐기물이란 건설공사로 인하여 건설 현장에서 공사를 시작할 때부터 완료할 때까지 발생되는 오 톤 이상의 폐기물을 말합니다. 건설 폐기물은 열여덟 가지 종류별 분류 체계로 구분되며 건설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더라도 지정 폐기물과 생활 폐기물은 건설 폐기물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철도 건설공사 시에는 주로 폐콘크리트가 다량으로 발생되며 폐아스팔트, 혼합건설 폐기물, 건설 폐재료 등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건설폐기물법 제십오 조의 일 항 건설폐기물 처리 용역 분리 발주에 대한 내용입니다. 건설폐기물법 시행령 제십일 조에 따르면 해당 건설공사에서 발생하는 건설폐기물의 발생량 중 위탁 처리하는 건설폐기물 양이 백 톤 이상인 건설공사 시에는 건설공사와 건설폐기물 처리 용역을 분리발주해야 합니다. 당초 분리발주 대상 공사에 해당되지 않아 건설폐기물 처리 용역을 분리발주하지 않은 건설공사의 경우라 하더라도 당초 신고한 건설 폐기물 외에 추가로 건설 폐기물이 발생되어 총량이 백 톤 이상인 경우에는 추가로 발생된 건설 폐기물에 대한 처리 용역을 발주자가 분리발주하여야 합니다. 또한 배출 현장이 별도로 나뉘어져 있더라도 하나의 단일 공사건으로 발주되어 위탁 처리하는 건설 폐기물 양이 백 톤 이상인 경우에도 분리발주 대상이 됩니다. 분리발주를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처리용역 발주 시에는 건설 폐기물의 배출량을 기준으로 적절한 처리 비용을 반영하여 적격업체를 선정해야 하며 위탁 처리량이 백 톤 미만인 건설공사의 경우에도 제도 도입 취지를 감안하여 최대한 건설 폐기물 처리 용역을 분리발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설폐기물법 제십육 조와 관련하여 건설폐기물 처리 용역 위수탁 계약 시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배출자는 해당 건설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건설 폐기물 처리를 위탁할 경우 건설 폐기물을 수집, 운반, 처리할 능력이 있는 적격한 위탁 계약자에게 위탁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적격한 위탁 계약자에는 건설 폐기물 처리업자 또는 시, 군, 구 등의 폐기물 처리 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자 또는 폐기물관리법에 따라 시설, 장비, 기술 능력을 갖추어 환경부 장관에게 폐기물 처리업 허가를 받은 자나 폐기물 처리 신고를 한 자가 해당이 됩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확인하지 않고 건설 폐기물 처리를 위탁했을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건설 폐기물 처리 위수탁 계약을 체결할 때에는 수집 운반업, 처리업과 같은 업종 구분과 영업 내용의 범위에 따라 계약을 체결하고 폐기물의 종류, 위탁 수탁 물량, 용역 금액, 용역 기간, 공사명, 건설 폐기물 처리 용역 수탁자의 상호 소재지 대표자, 건설 폐기물의 종류별 출발지 및 도착지와 같은 운반 장소, 처리 장소와 처리 방법을 계약서에 분명히 적어야 합니다. 이때 서명 또는 날인한 계약서는 서로 주고받고 삼 년 동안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수집운반업자와 중간처리업자를 포함하여 위수탁 계약을 체결할 경우에는 하나의 계약서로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법에 따라 위수탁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건설 폐기물을 배출, 수집, 운반 또는 처리한 경우나 하나의 계약서로 계약을 체결하지 않은 경우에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건설폐기물법 제십칠 조 일 항 배출자 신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출자는 해당 건설공사에서 발생할 건설 폐기물의 종류별 발생 예상량을 조사하여 그 결과를 토대로 폐기물 처리 계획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폐기물 처리 계획서에는 해당 건설공사에서 발생할 건설 폐기물의 종류별 발생 예상량, 분리배출 계획, 건설 현장에서의 재활용 계획 등의 내용이 포함됩니다. 폐기물 처리 계획서를 작성한 후에는 건설 폐기물의 발생지를 관할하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해야 하며 신고한 사항을 변경할 때에도 동일합니다. 신고는 해당 건설공사의 착공일까지 이루어져야 하며 이때 시장 군수 구청장은 건설 폐기물 처리계획 신고 증명서를 교부해 줍니다. 배출자 신고를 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신고한 경우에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변경 신고를 하지 않고 신고사항을 변경하거나 거짓으로 변경 신고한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유의하여야 합니다.
건설폐기물법 제십팔 조와 관련하여 건설폐기물의 인계 인수 시 점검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설 폐기물을 배출, 수집 운반 또는 처리 시에는 건설 폐기물을 배출, 수집 운반 또는 처리할 때마다 인계인수에 관한 내용을 전자정보 처리 프로그램, 즉 올바로 시스템에 입력해야 합니다. 이때 배출자는 운반자에게 건설 폐기물 인계 전 건설 폐기물의 종류와 양 등의 정보를 전자정보 처리 프로그램에 확정 입력 또는 예약 입력해야 하며, 예약 입력한 경우에는 처리자가 건설 폐기물을 인수한 후 이 일 이내에 확정 입력해야 합니다. 건설 폐기물 총 배출량이 십 톤 미만의 소량의 건설 폐기물을 배출하는 경우나 천재지변 또는 상하수도관의 파열 누수 등으로 인한 긴급 복구 공사를 하는 경우에는 간이인계서 작성으로 갈음할 수 있으며, 이때 작성한 간이인계서를 작성한 날로부터 삼 년 동안 보관해야 합니다. 건설 폐기물의 인계 인수에 관한 내용을 전자정부 프로그램의 기간 내 입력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입력 또는 입력 내용 일부를 누락하거나 입력 방법에 맞지 않게 입력한 경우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고, 간이인계서를 미작성 또는 거짓으로 작성한 경우 삼 년 동안 간이인계서를 보관하지 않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건설폐기물법 제이십칠 조 건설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승인 및 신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폐기물 배출자가 처리시설을 직접 설치, 운영하여 건설 폐기물을 재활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설치 승인 신청서를 그 시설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도지사에게 제출하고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설치 승인 신청서에는 처리 대상 건설 폐기물의 처리 공정도 및 배출 내역서, 건설 폐기물의 성질과 상태 종류 및 예상 배출량 내역서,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치 및 장비 확보 계획서, 건설 폐기물의 중간 처리 및 재활용 계획서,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계 도서, 중간 처리 과정에서 발생되는 폐기물 처리 계획서 등이 첨부돼야 합니다. 또한 바닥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 미만의 자연식 탈수건조 시설을 설치 운영하려는 경우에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이렇게 승인을 받거나 신고한 배출자는 해당 건설 현장에서만 건설 폐기물을 재활용할 수 있으며, 이를 어겨 해당 건설공사 현장 외의 장소에서 재활용한 경우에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의 승인을 받거나 신고한 사항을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변경 승인 또는 변경 신고를 해야 하는데, 상호의 변경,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 소재지의 변경, 처리 대상 건설 폐기물의 변경, 승인 또는 변경 승인을 받거나 신고 또는 변경 신고한 처리 용량 합계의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경우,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의 구조 변경으로 인해 배출 시설의 변경 허가 또는 변경 신고 대상이 되는 경우와 습식 파쇄 분쇄 시설로의 구조 변경이 있는 경우 사유 발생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변경 승인 신청서 또는 신고서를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승인서 또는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신고 증명서와 변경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 건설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치 변경 계획서, 배출 시설의 변경 허가 신청 또는 변경 신고서 첨부 서류와 같은 관련 서류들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변경 승인을 받지 않고 승인받은 사항을 변경한 경우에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변경 신고를 하지 않고 신고사항을 변경한 경우에는 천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설폐기물법 제삼십이 조와 관련하여 장부의 비치, 기록 및 보존에 관한 내용입니다. 법 제십칠 조 제일 항에 따라 건설공사에서 발생할 건설폐기물 종류별 발생 예상량을 조사하여 배출자 신고를 하여야 하는 자 또는 건설폐기물 처리업자, 건설폐기물 처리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자는 장부를 갖추고 폐기물의 발생량, 재활용 상황, 처리 실적 등을 기록해야 합니다. 기록한 장부는 최종 기록일로부터 이 년 동안 보존해야 하는데 전자정부 처리 프로그램에 해당 사항을 입력한 경우에는 예외입니다. 법에 따라 장부를 기록 또는 보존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기록한 경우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